관심 있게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본선에 지금 경기가 지금 시작, 본선부터 또 결승전까지 경기가 또 21점 랠리 포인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경기 남자 단식 통합 자강전 결승전입니다. 김동욱 선수와 손병수 선수의 결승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결승에서 우리가 김동욱, 손병수 선수 경기를 보면서 두 선수가 가장 장점이 뭐냐면 굉장히 좋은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굉장히 좋고요.
네,
그 다음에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기량을 보여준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화면 하단에 무지개 색깔의 옷을 입은 쪽이 손병수 선수가 되겠고요. 화면 상단이 김동욱 선수가 되겠습니다. 현재 2대2 팽팽하게 초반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백 클리어.
올려줬습니다.
자, 스매시.
스매시 득점.
우리 손병수 선수가 지금 사이드 쪽으로 굉장히 강한 스매시를 공격을 했거든요.
네,
저 정도로 스매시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제 정확도 훈련을 많이 필요를 요하고 있거든요.
스매시 받아냈지만 바깥으로 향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자강전 경기 결승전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기량이 상당히 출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더군다나 결승전에 오르기까지 굉장히 힘든 상황이거든요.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 선수가 결승전에 오른다는 건 굉장히 선수 시절에도 굉장히 뛰어난 기량을 보여줬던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살짝 올려줬습니다. 헤어핀 대각 처리.
두 선수가 스트로크의 정확도나 이제 코스에 대한 정확도 좋지만은 이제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 김동욱 선수가 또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다른 점이라 볼 수가 있고요.
네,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또 얼마만큼 이제 장점을 활용하느냐에 따라서도 기승전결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김동욱 선수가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5대3 2점 차 앞서고 있습니다. 이 왼손 선수를 상대할 때 오른손 선수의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구질의 차이가 좀 반대적인 이제 구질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왼손이다 보니까 코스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점프 스매시 넘기지 못했습니다. 손병수의 득점.
이런 큰 대회에 단식 경기가 출전한 만큼 두 분의 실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들이었던 것 같고요.
네,
그런 많은 연습이 좀 필요로 하는 복식도 많이 필요로 하지만 이제 단식 같은 경우는 체력을 특히나 또 요하는 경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 부분에서도 굉장히 강화 훈련을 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그렇습니다. 직선 갔습니다.
자, 백 클리어.
대각선 넘기지 못했습니다.
네, 단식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복식보다도 이게 랠리 속도가 좀 느리지만 또 수비해야 될 공간이 굉장히 확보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만큼 어떤 그런 전략이 굉장히 필요로 하고요. 그 빈 공간을 얼마만큼 정확하게 공략하냐에도 굉장히 승패가 달려져 있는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바닥에 있는 땀을 좀 닦아봤고요. 5대5 팽팽하게 양팀의 경기, 양 선수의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스매시,
백핸드 높게
드롭샷.
살려냈어요. 자, 하지만 바깥에 떨어졌습니다. 앞선 경기를 계속 살펴봤는데 4강전에서 특히 손병수 선수는 백핸드 그립에서의 이 처리가 상당히 정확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분 다 이제 훌륭한 이제 백핸드를 가지고 있지만 특히나 이제 손병수 선수 같은 이제 백핸드가 직선과 그리고 이제 대각으로 보내주는 크로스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성공률이 좀 많았었고요.
네,
이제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좀 개인의 플레이에서 좋은 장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포핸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백핸드, 이거 자체로만으로도 상당히 하나의 무기를 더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특히나 또 많은 동호인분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부분 중에 이제 백핸드 부분에 있어서 그 백핸드 오버에 대해서 클리어나 스매시나 드롭샷을 많이 구사하고 싶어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볼 수 있는 어떤 관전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손병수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리턴, 자, 스매시.
자, 빗맞았습니다. 이렇게 김동욱 선수가 손병수 선수의 움직임에 한 차례 제동을 걸어봤고요.
네. 앞서 준결승전에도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체력적으로도 많이 소진된 상태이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결승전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체력전 부분에서도 이제 스트로크 부분에서도 강약 중간약을 많이 조절하는 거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가볍게 떨어뜨려 놨습니다. 자, 이렇게 자강조 단식 경기가 하루 만에 모두 펼쳐지기 때문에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분, 분명 결승까지 올라온 선수들은 이 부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체력이 약화가 되면은 이제 스트로크가 흔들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점이 좀 많이 내는 경우가 많겠죠.
김동욱 선수가 잡을 수 없었습니다. 8대7 손병수 선수가 앞서갑니다.
손병수 선수 굉장히 그 전위에도 양 좌우로 많이 흔들어주고 그리고 후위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체격 조건도 상당히 좋고 이 점프 능력도 뛰어난 양 선수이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스트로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도 대각선 김동욱 선수의 공격이 통했습니다.
과거에 아틀란타 올림픽 때 우리나라 최초 은메달을 딴 남자 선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 손승모 선수인데 마치 그 손승모 선수가 하는 경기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자강전 재밌는 경기가 결승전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자, 헤어핀.
헤어핀 싸움,
자, 클리어.
스매시, 대각선
자, 랠리가 지금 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자, 하지만 마지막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과 같이 이제 보여지는 경기가 지금과 이제 보여지는 플레이 자체가 단식 경기다 보니까 좌우 전후 가장 먼 곳으로 스트로크를 보내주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체력이 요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우리가 체력을 기르는 데 있어서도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2023 부천 판타지아 전국 배드민턴 대회는 앞서 말씀해주신 대로 복식 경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단식 경기도 진행이 되는데, 이 복식과 단식 굳이 비교하자면 어느 쪽이 조금 더 체력적으로 힘이 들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단식 선수들이 체력적으로는 좀 많이 힘이 들겠죠.
네.
이제 복식 선수는 왜냐하면 두 사람이 한 조를 이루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이제 강약 중간약을 더 조절할 수 있고 서로한테 체력이 좀 딸리면 이제 파트너한테 조금 약간 맡겨주는 그런 부분도 이제 커버할 수가 있는데 단식은 오로지 혼자서 그 한 경기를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막중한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좀 힘이 더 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책임져야 하는 코트의 범위가 훨씬 단식이 넓기 때문에 단식이 조금 더 힘들다는 점. 김동욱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직선 살려냈는데요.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지금 팽팽하게 점수를 지금 양 선수 다 지금 관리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9대10 손병수의 서비스. 살려냈어요.
자, 클리어.
백핸드. 다시 백핸드.
자, 백 드롭샷.
자, 하지만 마지막은 넘기지 못했습니다.
우리 김동욱 선수가 후위 쪽으로 좌우로 많이 밀어내서 또 상대한테 그런 압박감을 주면서 또 이게 전위 쪽에 이제 대각 드롭샷으로 잘 구사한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보유한 김동욱 선수가 먼저 11점을 뽑아냈습니다. 자, 이번 대회 특히 결승전 본선 토너먼트부터는 21점 듀스 없이 한 세트로 경기가 펼쳐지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선수들에게 굉장히 소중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더군다나 또 상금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또 이왕 또 결승까지 올라온 거 이왕이면 또 금메달 1등 자리를 또 노려보지 않겠습니까?
네. 네, 준자강보다도 저희가 이제 자강조 같은 경우는 다른 동호인분들에게 복식 경기한 어떤 상금보다도 저희가 그 자강조 단식 같은 경우에는 상금이 지금 50만 원이 걸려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만큼 굉장히 상금이 있어서도 그렇고 또 개인의 또 기량을 더 크게 또 발휘하려는 그런 어떤 목적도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11대 9 김동욱 선수가 화면 하단에 위치합니다.
자, 공격!
스매시 살려냈고요. 드롭. 점프 스매시!
자, 점프!
네트 맞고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스매싱이 얼마나 강했으면 이제 셔틀콕이 또 이게 굉장히 부러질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갔습니다.
셔틀콕이 이렇게 자강 선수들이나 실제 선수들이 셔틀콕을 내려치는 속도가 우리 고속철도 열차 속도와 아주 비슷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이제 300km 정도 얘기를 했는데, 얼마 전에 최고 속도가 더 400km가 좀 넘은 정도로 그만큼 강력한 이제 스매싱 최고 속도를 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스매시를 살려내는 게 또 이 남자 선수들의 역할이기도 하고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굉장히 스피드한 경기를 또 엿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또 우리가 관전 포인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동욱 선수의 리턴이 길었습니다. 11대 11입니다.
자, 스매시!
빈 공간에 정확히 눌러줬습니다.
우리 김동욱 선수 같이 지금 방금 이제 점프 스매시의 가장 이제 장점은 뭐냐면, 과연 직선으로 스매시를 때릴까? 과연 이제 그 대각으로 때릴까?
네.
어느 쪽으로 때려야 될지 사실 예측이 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점프가 높으면 높을수록 스매시를 하면은 그만큼 득점을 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대 선수에게 이 두 개의 선택지를 주면서 김동욱 선수가 빈 곳을 정확하게 찔러 넣었고요.
네.
12대 11입니다. 백핸드 대각선 바깥으로 떨어졌습니다.
손병수 선수 전반과는 다르게 좀 체력적으로 조금 이제 떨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준결승전에서는 좀처럼 이 백핸드 실수를 볼 수가 없었는데 결승전에서는 실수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과연 이제 김동욱 이제 손병수 선수가 과연 이제 결승전인 만큼 두 선수 다 어느 선수가 더 우위라고 과연 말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굉장히 팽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헤어핀 시도했지만 넘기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늦어지고 있는 코트는 시간 보시고 진행을 좀 빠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14대 12.
심판님들 경기 늦어지는 코트는 진행을 좀 빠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동욱의 서비스.
자, 헤어핀.
자, 정확하게 빈 곳을 노렸습니다.
일부러 지금 의도적으로 우리 김동욱 선수, 아, 저기 손병수 선수가 이제 가운데 쪽으로 센터라인 쪽으로 헤어핀을 날았군요.
네.
그만큼 이제 가운데 쪽으로 노리는 이유는 몸 쪽으로 상대 선수가 또 타구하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점프 스매시 살려냈고요. 네, 하지만 네, 옆에 떨어졌습니다.
아웃입니다.
점프 스매시를 이렇게 막는 과정에 있어서도 워낙 셔틀콕이 빠르기 때문에 넘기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반응에 대한 어떤 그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15대 13, 김동욱 선수가 2점 차 리드를 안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더운 만큼 또 선수들도 굉장히 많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실내 체육 스포츠다 보니까 에어컨을 또 직접적으로 쐴 수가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바람에 또 워낙 민감한 셔틀콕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체육관 안이 상당히 선수들의 열기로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네. 자, 스매시!
스매시!
자, 우리 손병수 선수가 굉장히 강한 스매시를 내리꽂았거든요. 또 그걸 또 우리 김동욱 선수가 받아냈지 않습니까? 강하게 때린 만큼 준비성도 굉장히 빨라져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한 번의 이 스윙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자세를 고쳐잡는 과정에서 김동욱 선수가 빨랐고요.
네. 자, 대각 드롭!
대각도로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두 선수가 굉장히 키가 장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김동욱 선수 굉장히 팔다리도 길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그 장신과 그런 팔다리에 대한 거를 굉장히 잘 사용해서 점프력을 굉장히 잘 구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17대 13입니다. 하지만 이번 리턴 길게 떨어졌습니다. 손병수 선수는 이 체력적으로 힘든 게 눈에 조금 보일 정도로 준결승전보다는 조금 폼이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자, 김동욱 선수의 득점으로 인정됐군요. 18대 13입니다. 21점을 내면 우승컵을 차지하기 때문에 김동욱 선수는 이제 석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서비스 리턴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손병수 선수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결승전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공격!
높게 클리어 하지만 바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김동욱 선수가 먼저 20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왼손 처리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김동욱 선수 아직 이제 마지막 점수를 남겨놓고 좀 여유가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공격!
점프 스매시! 이렇게 결승전을 마무리 짓는 김동욱 선수입니다.
역시.
최종 스코어 21대 14, 남자 단식 통합 자강전 결승전 김동욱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 결승전 굉장히 두 선수 다 제가 훌륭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고요. 그 기량적인 부분에서도 누가 우위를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두 선수 다 너무 잘해주셨고, 다만 이제 체력적인 부분에서 후반부에서 우리 김동욱 선수가 더 앞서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